스포츠앤라이프 협동조합 오늘의 국비 지원 학원 설립 포스팅 주제는 국비학원 4가지 중 가장 설립이 쉬운 학원편입니다. 처리 기간도 상당히 짧아서 서울시 교육지원청 기준 빠르면 일주일 안에 설립된 경우도 본 적이 있어서 빨리 설립되는 걸로는 으뜸입니다. 물론 아이들 대상 학원의 경우는 요건이 아주 까다롭지만 성인 대상 학원의 경우는 그 요건이 많이 완화되어 국비학교 4가지 종류 중 가장 난이도 낮은 교육기관이 되었어요. 학원은 지방교육지원청 관할이라 지방자치단체에 속해서 친절하고 민원응대도 적극적이라 주무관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다만 1년에 한 번 점검을 받아야 하고 국비 과정 아닌 일반 과정도 모두 점검 대상이라는 점이 직업학교와는 다른 점입니다. 그래도 권위적이지 않고 친절하게 설명하면서 지도 점검을 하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요즘 필라테스 샵들도 학원이나 평생교육원으로 많이 운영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이 운영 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국비학원은 국가의 사무를 대신하는 용역사업이라 면제사업이고요. 그래서 부가세를 내지 않아요. 면세사업은 일당일당이 있는데 부가세를 내지 않아 관리에 편리함은 있지만 규모 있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출이나 투자받기가 어려워요. 5. 요즘은 세무 업무가 전산 자동화가 잘 되어 있어서 프랜차이즈로 교육 사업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과세 사업자로 교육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선택 사항이니 본인의 사정에 맞게 잘 선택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설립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정보창에 첨부된 블로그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은 문의 게시판을 활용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